자, 아주 멋진 의상과 더불어 등장을 한 고스트나인 멤버들입니다. 먼저 단체 인사드리겠습니다. 인사해 주시죠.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고스트나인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어, 정말 힘차게 단체 인사를 해주셨습니다. 현장에 이제 많은 기자님들 계시고 심지어 또 온라인상에서도 이 생중계로 지켜보시는 기자님들 계시기 때문에 한 명 한 명 개별 인사도 좀 부탁드릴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고스트나인의 이우진입니다. 오늘 이렇게 많은 기자님들이 와주셔서 정말로 감사하고 오늘 멋진 기자 쇼케이스 하다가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고스트나인 최준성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신 기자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귀한 시간 저희가 책임지고 어, 재밌게 놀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진짜 재밌게 한번 시간 보내보자고요.
안녕하세요. 고스트나인 이신입니다. 어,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고스트나인 이진우입니다. 좋은 에너지 드리겠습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고스트나인 이강성입니다. 어, 이렇게 먼 길 와주신 만큼 오늘 열심히 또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고스트나인의 프린스입니다. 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화이팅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고스트나인 손준형입니다. 네, 오늘 이 자리에 와주신 모든 여러분들 정말로 감사드리고 오늘 와주신 만큼 저희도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다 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고스트나인 멤버들의 각각의 인사도 들어보셨습니다. 아, 옆에 서 있는데 의상이 정말 멋지고 화려해요.
아, 감사합니다.
타이틀곡이 이제 컨셉 의상인 것 같은데 아, 그에 비해 제가 굉장히 얌전하게 <laughs> 옷을 입고 왔는데 약간 거리도 어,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약 오 개월 만에 컴백입니다. 예, 아, 올해로 벌써 또 세 번째 컴백이기도 한데요. 다섯 번째 이제 미니 앨범 발매를 앞두고 있는 현재 소감이 어떤지 궁금한데요.
네, 컴백 때가 되면 어김없이 항상 똑같이 떨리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열심히 준비한 만큼 기자님들께 빨리 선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이 제일 큽니다.
예, 우리 준형 씨가 대표로 또 얘기를 해주셨고요. 확실히 앨범을 향한 이제 자신감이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고스트나인은 하지만 데뷔 후에 줄곧 이 삼 개월의 간격을 두고 컴백을 해왔었거든요.
네네.
예, 근데 이번엔 최초로 오 개월 만에 컴백을 해주셨어요.
음.
특별한 이유가 있었을까요?
어, 일단 기존에 못 보여드렸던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오랜 기간 준비를 하게 됐고요. 그리고 저희들만의 그런 루틴을 깨면서 좀 더 새롭게 나아가자라는 의미도 담겨져 있습니다.
그렇죠. 이 루틴을 또 깨는 과정도 필요하기 때문에 우진 씨가 말씀 잘해주셨고요. 자, 이렇게 얘기를 들으니까 더욱더 이번 앨범이 궁금해집니다. 자세한 이야기 이제 추후에 나눠보도록 하고요. 다음 수 바로 포토타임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 계신 그대로 먼저 단체 사진 촬영부터 진행하겠습니다.
네.
네.
예, 자 이제 마이크를 잠시 빼주시고 이제 멋지게 단체 사진 촬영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고스트나인 첫 번째 포즈는 고스트나인 공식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운데 우리 카메라 기자님들 봐주시고요. 네, 고스트나인의 공식 포즈. 아, 오 개월 만에 조금 더 밀착해 주시고 좋습니다. 일곱 멤버로 돌아온 고스트나인입니다. 오 개월 만에 또 기자님들 앞에서 인사를 드리고 있는데요. 자, 가운데 정식 포즈 한번 보여주시고요. 좋습니다. 이제 시선 살짝 오른쪽으로 꺾으셔가지고 통일감 있게 좋습니다. 예, 이번에 이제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도 보여주셨으니까 네, 한번 멋지게 포즈 취해주시고, 자, 살짝 이제 왼쪽 틀으셔가지고 이번엔 약간 좀 부드럽게 부드러운 이미지 한번 보여주실까요? 뭐 손하트도 좋고요. 예, 아, 통일감 있게 좋아요. 손하트. 자, 이제 살짝씩 웃어주셔도 좋고요. 예, 단체 사진 촬영 이번에 왼쪽. 자, 이제 가운데 보고 마지막 단체 사진. 이제는 예, 타이틀곡이죠. 컨트롤 가사에 나오는 것처럼 예, 마에스트로 포즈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자, 이번 다섯 번째 미니 앨범의 타이틀곡 컨트롤의 포즈라고 합니다. 아, 마에스트로를 연상시키는 듯한 우리 일곱 멤버들의 포즈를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이렇게 단체 사진 촬영을 이제 마치고요. 멤버 개개인 촬영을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리더인 손준형 군부터 시작해보죠. 다른 멤버들은 잠시 무대 뒤에서 기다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자, 이제 준형 군부터 진행해보죠. 자, 오로지 이제 우리 준형 군을 위한 무대입니다. 가운데부터 출발해보죠. 자, 개인 촬영. 자, 카리스마부터 출발해볼까요? 이제 소년미를 벗고 출발하는 고스트나인 멤버의 리더입니다. 준형 군. 아, 의상 컨셉도 굉장히 독특해요. 좋습니다. 예, 어깨 쪽도 한번 잡아보시고, 아, 슬쩍 손도 한번 넣어봅니까? 예. 자, 어, 약간 반항기 어린 듯한 오른쪽도 한번 시선 봐주시고요. 예. 좋습니다. 살짝 왼쪽도 한번 틀어서. 예. 자, 이제 카리스마 보여주셨으니까 정면에 이제 마지막으로 약간 예, 귀여운 듯한 포즈로 예, 눈인사와 더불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손인사도 한번 해주시고요. 네, 좋습니다. 네, 어, 리더 준형군 스타트를 아주 잘 끊어줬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자, 다음 멤버 이제 이신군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고스트나인 멤버들이 무대 의상도 그렇습니다만은 헤어스타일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어요. 자, 정면부터 출발해 보겠습니다. 예. 자, 손인사로 한번 출발해 볼까요? 자, 이신군의 개인 촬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오늘 헤어에 좀 힘 좀 줬다고. 예, 좋습니다. 아, 살짝 살짝 웃어주셔도 돼요. 예. 자, 오른쪽도 네 봐주시고 손하트. 요 손하트도 요새 저, 저 정말 말 그대로 신세대들이 하는 손하트 많더라고요. 이렇게 깨물 하트도 있고, 어, 다양한 모습에. 그렇죠. 예. 저 왼쪽도 한번 봐주시고. 예. 어, 어 신군이 약간 저 귀여운 면이 많이 있네요. 예. 자, 이제 마지막 가운데로 예, 정식 포즈 하면서 인사하겠습니다. 자, 신군입니다. 네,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 예. 자, 이어서 강성군 나와주세요. 예. 이어진 멤버는 이제 강성 씨입니다. 네. 자, 인사부터 드리고 정면부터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그렇죠. 처음에 이제 가볍게 손인사부터 시작해 주시죠. 오, 약간 정말 고스트 라이더가 떠오르는 듯한 예, 점퍼를 입으시고, 예. 예, 아까 단체 사진에 이제 카리스마를 많이 보여주셨으니까 개별 사진 때는 이제 예, 귀여운 애교도 많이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른쪽도 살짝 한번 봐주실까요? 네, 손하트 좋습니다. 자, 자켓도 마음껏, 예, 점퍼도 한번 마음껏 뽐내주세요. 예, 아주 멋집니다. 좋아요. 자, 왼쪽도 살짝 한번 봐주시고. 자, 마지막 정면 이제 카리스마 넘치는 포즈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네, 강성 씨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어진 멤버 이제 최준성 씨 나와주실까요? 자, 과연 이제 어떤 컨셉일지 굉장히 좀 기대가 돼요. 예, 레이싱의 복장들을 많이 하고 오셨는데 정면부터 출발해 보겠습니다. 최준성 군입니다. 약간 연보라빛의 이제 헤어스타일도 굉장히 눈에 띄는데요. 자, 잠시 후에 보여주실 컨트롤도 또 어떤 무대일지 기대가 됩니다. 자, 오른쪽도 살짝 한번 틀어주시고요.
정말 워낙에 퍼포먼스 그룹으로 유명한 이제 고스트나인 멤버들인데 이번 다섯 번째 미니 앨범에서는 또 어떤 퍼포먼스를 무대에서 선보여줄지도 기대가 됩니다. 자, 왼쪽도 살짝 틀으시면서 이번 사, 한번 미소도 한번 보여주시죠. 예. 자, 최준성 씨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가운데 보면서 마무리 인사하겠습니다. 네. 자, 카리스마 있게 마지막 한번 포즈 딱. 네, 하나, 둘, 셋. 좋아요. 마에스트로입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최준성 씨였습니다. 자, 이어지는 멤버는 프린스 나와주세요. 예, 어, 이름이 굉장히 멋지네요. 정말 이름이 프린스라뇨. 예. 자, 정면 봐주시고요. 정면부터 출발하겠습니다. 예. 어, 외모가 뭐 조각입니다. 프린스. 자, 살짝 오른쪽 보시면서 이제 손하트도 한번 보여주세요. 예. 좋습니다. 어, 눈빛이 예, 어, 굉장히 깊네요. 자, 왼쪽도 보시면서 살짝 한번 웃어주시고. 소심한 엄지척인가요? 아, 아 손하트군요. 예, 알겠습니다. 네, 자, 프린스 씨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자, 이어진 멤버는 이우진 나와주세요. 자, 정면부터 출발하겠습니다. 네. 자, 고스나인의 이제 이우진 씨입니다. 어, 좋아요. 예. 자, 멋진 손인사. 예, 약간 진지한 듯한 포즈. 좋습니다. 예. 이번 오른쪽 보면 살짝 한번 또 웃어주시죠. 예. 미소 띈 모습도 한번 보여주시고요. 음. 아, 멤버 좀 개개인마다 정말 개성이 넘치는 우리 멤버들인데, 자, 왼쪽도 살짝 한번 보시면서 인사 나눠주시죠. 자, 그리고 이제 정면 보시면서 마지막으로 공식 포즈 예, 취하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우진 씨였습니다. 자, 이번에는 아, 고스트나인 멤버 마지막 막내 이진우 씨 나와주세요. 진우군이라고 소개해야 될 것 같네요. 어, 정말 앳된 모습의 진우군입니다. 자, 가운데 봐주시고요. 음. 처음에 카리스마로 한번 출발하시죠. 예. 좋습니다.
자, 워낙에 또 막내가 또 맡은 역할들이 굉장히 큽니다. 예. 자, 이번에 살짝 애교 섞인 모습도 한번 보여주실까요? 예, 또 팀에서 또 귀여움을 또 담당하지 않겠어요, 아무래도. 예. 고등학생 멤버잖아요. 예. 자, 오른쪽도 살짝 한번 봐주시고 하트도 한번 보여주세요. 예. 살짝 웃으셔도 됩니다. 예. 아, 좋습니다. 네, 왼쪽도 봐주시고. 우리 기자님들 무서운 건 아니시죠? 예. <laughs> 살짝 무서워. 그래요. 이렇게 미소도 한번 보여주시고. 네, 좋습니다. 자, 고스트나인의 막내 진우 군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자, 무대 뒤에서 이제 대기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